그래서 저는 그 늘 성경을 봐요. 늘 성경을 보는데 한 장씩, 매일 한 장씩만 읽습니다. 더 안 보고 한 장씩만 보고 묵상하고 이제 이렇게 하고 또 기도하고 이제 그렇게 이제 쭉 해왔는데, 이제 나중에 그 다 모든 걸 다 마친 다음에 제가 이제 에, 다 마칠 때는 이렇게 아름답게 마치지 못했죠. 박근혜 대통령 탄핵되고 정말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제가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이렇게 정무를 마치고 나왔어요. 근데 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이 나라를 좀 지켜주십시오. 꼭 하나님께서 하나님 보호하시는 나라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지켜주십시오. 계속 기도하는 하나님께서 날더러 지켜달라고 그러지 말고 네가 나가라. 그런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난 정치할 생각을 꿈에도 갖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저에게 이제 나가라. 그래서 이제 정치를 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에, 뭐 사일오 총선에서 패배하고 그리고 이제 물러났는데, 물러나고서도 저는 다시 정치를 안 하는 쪽으로 기도를 계속했어요. 정치를 안 하는 쪽으로 기도를 했는데 또 답이 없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그것도 뭐 굉장히 오랫동안 한 달 넘게, 아니 일 년 넘게 계속 그 기도를 했어요. 뭐 하나님께서 가라고 그래서 시작을 했는데 정치를, 근데 내 마음대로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제 그 어, 정치 말고 다른 영역에서 내가 할 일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봉사하겠다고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정말 일 년 어, 두 달 동안 계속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나중에 어, 하나님께서 제게 응답을 주셨어요. 저는 정치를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할까요 말까요? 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런 쪽으로 계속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은 뭐냐면 회개하라. 정치를 하라 마라가 아니라 회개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우리 강 목사님, 강 선교사님에게 얘기 들은 것이 정치와 회개인데 어떻게 딱 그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회개를 시작했습니다.
어, 했는데 정말 내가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이런 회개거리들이 막 쏟아져 나왔어요. 저는 이제 기도할 때 늘 먼저 하나님 찬양하고, 둘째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 감사하고, 내가 잘못한 거 회개하고, 필요한 간구를 하고, 또 중보하고, 그 다섯 가지 원칙을 빠뜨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안, 않으려고 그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기도를 그렇게 했었습니다. 저도 이제 계속 회개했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회개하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회개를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상상도 못했던 회개의 꺼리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예요. 이걸 뭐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주로 다 뭐냐면 제가 정치를 한 이후에 이슈들에 대한 회개입니다. 정치를 한 이후에 이슈들에 대한 그런 회개예요. 그래서 제가 회개가 막 쏟아져 나오니까 뭐 다른 걸 할 수가 없더라고요. 다른 간구나 이런 거는 전혀 할 수가 없었어요. 계속 회개만 했어요. 회개하려고 하다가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새 힘을, 이런 말이 나오려고 하다가 내 스스로가 그걸 입을 막았어요. 난, 난 정말 용서해 달라고 말할 자격도 없는 사람이다. 이런 게 막 내 안에서 나와가지고 그냥 회개만 계속했어요. 십삼 일 동안 회개만 했습니다. 다른 기도는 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십삼 일째 되는 날 하나님께서 이제 회개는 어느 정도 됐다. 일어나 나가라. 이렇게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일어나 나가. 다시 정치를 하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때 하나님께 이렇게 반문을 했습니다. 내가 처음 정치를 시작할 때 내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치인들 중에 일 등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지지율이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근데 그렇게 지지율이 높을 때도 안 됐는데 지금 일 퍼센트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하라는 말씀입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시는가 하면, 네가 그렇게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지지를 얻었던 것이 네 공인 줄 아느냐? 네가 뭐 했다고 그렇게 지지를 얻는 것이냐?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이냐? 내가 한 것이다. 지금은 네 지지율이 일 퍼센트도 안 된다. 너로서는 안 된다. 그래서 내가 네게 힘을 줄 테니까 나가라는 것이다. 그런 감동이 왔어요. 그래서 제가 정치를 다시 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그 과정을 가고 있죠. 제가 그런 아까 십삼 일의 기도를 마친 다음에 그 이제는 어느 정도 됐다. 회개는 어느 정도 됐다. 일어나 나가라. 라는 그런 감동과 함께 제게 두 가지 사명을 주셨어요. 하나는 뭐냐? 첫째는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것은 목회자들의 타락 때문이다. 이렇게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것은 목회자들의 타락 때문이다. 가서 전해라. 네가 회개하는 것을 얘기하고 그들이 회개할 것을 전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또 한 가지는 나라가 이렇게 어려울 때 너희들이 뭉쳐서 싸워야 된다. 기독교인인 우리에게 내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나라가 어려울 때 크리스천 교회가 뭉쳐서 싸워야 된다는 것이에요. 첫째는 나라가 어려울 때, 둘째는 뭉쳐서 싸우라, 셋째는 싸우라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감동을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에 따라 나도 움직이고 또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얘기하고 교회에도 그런 얘기를 쭉 하고 다녔습니다. 교회에 뭐 너무 교회가 많으니까 다 할 수는 없죠. 그래서 큰 교회들 중심으로 했어요. 큰 교회 중심으로. 다 내가 존경하고 사랑하는 나하고 잘하는 분들이죠. 뭐 어느 교회 어느 교회 다 여러분 생각하는 그 그 큰 교회들 제가 다 갔습니다. 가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받은 것을 전했어요. 어떤 분은 그걸 고맙게 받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무반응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서운하다는 분도 있고, 뭐 여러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점에, 이 시대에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결국 우리 교회가 회개하는 것이다. 아, 이것이 하나님 주신 감동이고 또 저도 기도하면서 느낀 것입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회개해야 됩니다. 코로나를 빌미로 해서 정부가 교회의 문을 닫게 했습니다. 맨 처음에는 뭐 삼십 퍼센트 예배를 드려라. 나머지는 비대면으로 해라. 이십 퍼센트 해라. 십 퍼센트 해라. 그러다가 결국은 대면 예배 전면 금지 명령까지 내렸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나 모르겠어요. 코로나 사회적 거리두기 등급을 사 등급으로 올리면서 교회를, 교회가 예배 드리지 못하게 했어요. 다 비대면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제가 그 소식을 들은, 듣는 순간 이것은 정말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다, 이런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외쳤습니다. 페이스북이니 뭐 이런 다 해가지고 예배의 전면 중 금지, 대면 예배의 전면 금지는 위헌이다. 위헌이다. 그러니까 나는 대면 예배만 드리겠다. 그렇게 이제 교회도 얘기하고 또 페이스북에나 올려서 그렇게 외쳤습니다.
헌법에는 헌법 이십 조로 기억됩니다만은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갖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아시죠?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갖는다. 종교의 자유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다만 헌법 삼십칠 조에 보면 뭐 여러 자유가 있죠. 우리 종, 저 거주 이전의 자유, 무슨 자유, 무슨 자유, 자유가 많이 있는데 이러한 자유도 우리 사회의 안녕 질서 유지 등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는 법으로 어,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 자유들은 우리에게 주어져 있지만, 그렇지만 헌법에 예외 조항이 있는 거예요. 그 자유들도 그 본질적 내용을 침해하지 않는 범위 안에서 법률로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전에는 사실은 이 조항 때문에 제가 그 외치질 못했던 건데, 마지막에 전면 금지, 대면 예배 전면 금지, 이것은 종교의 자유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한 것입니다. 제한이 아니에요. 그냥 차단해버린 거예요. 이것은 종교의 자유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위헌이라고 선언을 하고 나간 겁니다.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정말 큰 소리로 얘기하고 외쳐나가니까 나, 나가서 그런지 바로 제가 얘기한 그날 오후에 법, 법원에서 판결이 하나 났어요. 전면 예배는 안 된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어, 열아홉 명인가 열아홉 명까지 예배하는 것은 허용을 해야 된다, 이런 <laughs> 판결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어, 정부의, 문재인 정부의 그 결정이 흔들리기 시작한 거죠. 그 다음에 여기저기서 그런 판결이 나와가지고 대면 예배 전면 금지는 막혀버리고 말았습니다. 나라와 교회가 어려울 때 교회가 똘똘 뭉쳐서 힘을 합해서 그 불의와 싸워야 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정치와 종, 정교 분리 원칙이라고 하는 원칙을 내세워서 교회가 정치에 관여하면 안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교회도 그게 사실인 양 쫓아가고 있습니다.
교회와 정치는 분리되어야 된다. 맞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만약 그게 분리되어야 된다면 하나님은 정치 이외의 영역에서만 하나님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전역의 하나님이에요. 정치는 제외된다. 누가 그런 거짓말을 하는 겁니까? 보세요. 사사기, 사무엘상하, 사사기, 또 역대상하, 열왕기상하, 엄청나게 많은 양의 역사서들이 정치서적입니다, 여러분. 사사들이 정치한 얘기 나와 있잖아요. 다윗, 사무엘, 뭐 무슨 솔로몬, 이 사람들의 정치 이야기, 정치적 교훈들이 성경에 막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걸 그만둬라. 교회는 입을 닫아라. 교회는 교회 안에서만 말해라. 이걸 쫓아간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중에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보신, 생각해 보신 일이 없다면 한번 다시 보십시오. 하나님은 전 영역의 하나님입니다. 정치를 빼고 나머지 영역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상을 바꾼 위대한 크리스천들이 많이 있었어요. 노예제도를 폐지하기 위해서 윌버포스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젊은 국회의원이 뭐 스물다섯 번인가 이렇게 법정에 저 의회에 나가서 외쳤어요. 손해를 많이 봤지만 결국 노예 해방의 큰 틀을 만들어냈습니다. 아브라함 링컨, 나는 아주 위대한 신앙의 선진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노예가 미국에서 풀리고, 풀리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그런 나라가, 그런 세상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없었다면, 카이퍼 뭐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저는 사실은 저 여러분 그 주기도문 아시죠? 주기도문 한번 <laughs> 외워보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자, 잘 보십시오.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어디서 이루어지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하늘뿐만 아니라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라고 해달라고 우리가 매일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 정치는 빼라. 지금 세상을 지배하는 게 정치입니다. 그걸 빼라. 이런 사탄의 말에 우리가 넘어가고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세상을 바꾸는 일을 하는 사람을 사이비 목사, 사이비 어, 크리스천으로 그렇게 몰아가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정말 우리가 제대로 각성된 크리스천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영역을 제한하는 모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잃어버린 땅, 정치도 우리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